화장실 좀 갖다 됩니까?
아, 예, 일단 게임 진행하면 바로
아, 예.
예, 게임, 예,
다녀오셔도 됩니다.
아, 저,
근데 얍얍님은 저랑 방송 두 번째 하시는데 두 번 다 화장실 가시네요.
다녀오시면 됩니다. 그것도 방송 중에.
아, 이게 죄송한데 저 공약도 좋고, 좋고 다 좋은데 저 화장실 좀 갔다 오면 안 돼요?
그러니까. 아, 영역 표시하시는 거예요?
아니 이게
아, 저 사람 좀 이상한 게 진짜 영역 표시하거든요. 저희 집도 몇 번 놀러 왔거든요.
예.
올 때마다 화장실, 화장실부터 찾아요.
저, 죄송한데 저 이게 그 집 하나 들어간 다음에 저 자꾸 화장실 좀 화장실 좀 화장실 좀 빨리 가도 돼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, 진짜 미쳐.
죄송합니다. 제가 아, 저
아,
아니,
아, 왜 이러시죠?
이게 한 팩 다 먹어가지고 한 팩을 다 먹어갖고 아 이게 어 잠깐 잠깐
아니 저 정도면 비뇨기과 가봐야 돼.
아, 레, 레, 여기 레드 존인데요?
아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
아, 아, 제가 운전할게요, 제가.
아, 저 운전 운전하실래요? 저 화장실 빨리 갔다 올게요. <laughs> 저, 저기 선생님 아 저 저, 선생님이래. 아, 저, 아 저기 저, 저 금방
어, 호칭이 바뀌었어요.
왜 바뀐 거예요, 왜?
저 금방 갔다 올게요. 저, 아 너무
네, 아 진짜.
아, 진짜가.
급해가지고 아 진짜 너무 급해가지고
어떻게, 아니 어떻게 룩삼님이 대타로.
어, 어!
있어, 있어, 사람 있어.
들어오세요! X! X 누르고 들어오세요.
어디서 쏘는 거죠?
아니 문 닫으면 어떡해요?
자기만 자기만 쫓아가고 문 닫은 거 막 들어가시는데?
아니 문 닫으면 어떡해요?
들어오라면서.
나오세요 내 자리임 자리요.
비키세요, 아, 진짜.
아 미안합니다. 아 미안합니다.
이게 뭐야?
아.
네, 얍얍님이 지금 또 네, 절, 네, 전립선 장애로 화장실을 또 가게 됐습니다.
지금, 아, 일렙 방광이라서. 예. 일렙 방광이라 어쩔 수가 없습니다.
네, 얍얍!
킷, 아!
아! 와!
그거, 아.
아! 누웠습니다.
그의 방광을 지켰지만 목숨은 지키지 못했습니다.
네.
지난주에는 인생 선생님이었는데 이번 주는 화장실 선생님인가요?
네, 아.
<laughs>
비뇨기과, 비뇨기과. 비뇨기과 전문의.
아니 무슨 지금 채팅방에서는요, 우리 얍얍님께 삼 레벨 방광 좀 주라고.
삼 레벨 방광, 삼 레벨 방광주라고. <laughs> 지금 방광 일 레벨이야.
저, 와, 소름.
오.
어.
잘못된 오더라도 오더를 듣자.
자 좋아요.
네. 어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의심하지 마세요. 의심하지 마세요. 의심하지 마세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래. 어!
어 됐어요. 괜찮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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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세우면 돼, 세우면 돼, 세우면 돼, 세우면 돼. 세웠어, 세웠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세웠다, 세웠다, 세웠다.
오케이, 오케이.
계산했어요, 계산.
다 내려! 다 내려!
뭐라고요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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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귀에 한
좁혀, 좁혀!
안 돼?
번밖에 없어요.
좁혀!
좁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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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어!
좁혀! 다 내려!
쟤 잡어! 잡어!
야, 친구다! 친구다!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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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
다시 차로!
아, 죽었다, 죽었다.
다시 차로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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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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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네 뭐야, 쟤네 뭐야?
다시 차로!
<laughs> 쟤네 진짜 쳤다.
다시 차로!
타세요, 타세요. 타세요, 빨리 타세요, 빨리 타세요.
백초 모여! 저 앞에! 저 살리고 있다!
차, 차, 차!
저거 박아!
제 차야, 제 차, 살리는 차, 살리는 차!
저 앞에 살리고 있다! 박아!
박아, 박아.
가버려!
가버려!
괜찮아요, 괜찮아요. 걱정하지 마세요. 괜찮아요. 의심하지 마세요. 오케이.
진짜?
자, 내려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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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세요. 자, 때려요, 때려요.
자, 밀어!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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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밀어, 밀어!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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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주먹! 점프샷!
밀어, 밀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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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, 밀어.
점프샷!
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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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됐어, 됐어.
이게,
타, 타.
됐어. 타, 타, 타!
이게 뭐야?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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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타! 정말 죽음의 문턱에서 내려서 먹을 거거든요?
네.
오! 안 돼!
아!